우리는 살아가며 줄을 섭니다. 은행 창구 앞에서도 줄을 서고, 버스 정류장에서도 줄을 섭니다. 맛집 앞에서도 줄을 섭니다. 줄을 서는 순간 마음이 조급해집니다. 앞사람이 더디면 답답하고 새치기가 있으면 화가 납니다. 조금만 늦어도 불안해집니다. 그 조급함의 뿌리는 집착입니다. 빨리 도착해야 한다는 집착, 내가 먼저 해야 한다는 집착, 더 좋은 자리를 차지해야 한다는 집착. 부처님은 집착이 괴로움의 원인이라 하셨습니다. 집착이 있는 곳에 괴로움이 자랍니다. 조급함은 집착이 만든 그림자입니다. 줄을 설 때 우리는 배우게 됩니다. 조급함을 내려놓을 때 마음은 편안해집니다. 집착을 놓을 때 평정심이 드러납니다. 호흡을 바라보십시오. 숨을 들이쉬고 내쉬며 줄 앞에 서보십시오. 그 순간 기다림은 수행이 됩니다. 부처님은 지금 이 순간 깨어 있으라 하셨습니다. 줄을 서 있는 그 순간도 지금입니다. 앞 사람을 탓할 필요가 없습니다. 흐름을 거스를 이유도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 머무는 것이 수행입니다. 줄은 흐름입니다. 내가 원해도 빨리 가지 않습니다. 내가 싫어도 늦게 가지 않습니다. 인연 따라 움직입니다. 우리 삶도 그렇습니다. 부처님은 모든 것은 인연 따라 일어난다고 하셨습니다. 줄이 움직이는 것도 인연의 결과입니다. 내가 조급해한다고 더 빨라지지 않습니다. 내가 화낸다고 흐름이 바뀌지 않습니다. 조급함은 마음을 불태웁니다. 불안하게 하고 화를 일으키고 괴로움을 키웁니다. 그러나 기다림을 수행으로 삼으면 마음은 잔잔해집니다. 줄 앞에 서 있는 것은 작은 수행 도량입니다. 그곳에서 마음을 비추어 볼 수 있습니다. 내 안에 남아있는 집착, 내 안에 일어나는 조급함, 그것을 알아차리는 순간 수행이 됩니다. 부처님은 알아차림이 괴로움을 줄인다고 하셨습니다.
조급함을 알아차리면 조급함이 줄어듭니다. 집착을 알아차리면 집착이 약해집니다. 줄을 설 때 비교가 일어납니다. 저 사람은 앞에 있고 나는 뒤에 있다. 그러나 비교는 괴로움을 낳습니다. 앞에 있어도 불안하고 뒤에 있어도 불만입니다. 존재 자체가 아니라 순서에 집착하기 때문입니다. 존재에 집중하면 앞에 있어도 괴롭지 않습니다. 뒤에 있어도 괴롭지 않습니다. 순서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이 중요합니다. 부처님은 중도의 길을 말씀하셨습니다. 서두르지도 말고 게으르지도 말라. 줄 앞에 서는 순간도 중도의 길을 배울 수 있습니다. 줄은 나를 시험합니다. 인내를 시험하고 마음을 드러냅니다. 조급함을 이길 때, 집착을 내려놓을 때, 그 기다림은 수행이 됩니다. 오늘 하루도 줄 앞에 설 것입니다. 그때 마음을 살펴보십시오. 조급함이 일어나는가? 집착이 마음을 흔드는가? 알아차리고 놓으십시오. 부처님은 놓는 것이 곧 자유라고 하셨습니다. 조급함을 놓을 때, 집착을 놓을 때, 그대는 자유로워집니다. 줄은 단순한 기다림이 아닙니다. 줄은 작은 깨달음의 길입니다. 멈추어 기다리는 그 순간, 마음은 수행의 자리에 앉습니다. 줄 서는 순간 조급함은 집착입니다. 그러나 조급함을 알아차릴 때 그 순간은 지혜의 시간이 됩니다. 오늘도 줄 앞에 설 때 숨을 고르고 마음을 살펴보십시오. 그 기다림 속에서 집착을 놓고 자유를 배우십시오. 우리는 인내를 말하지만 쉽게 조급해집니다. 작은 기다림도 견디기 어렵고 조금의 불편에도 흔들립니다. 인내는 억지로 참는 것이 아닙니다. 인내는 지혜로 버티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인내는 호흡을 통해 배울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호흡을 관찰하는 것이 수행의 첫걸음이라 하셨습니다.
호흡은 늘 곁에 있고 늘 지금을 가르칩니다. 들이쉬는 숨, 내쉬는 숨, 그 단순한 흐름 속에서 마음은 차분해집니다. 호흡을 바라볼 때 조급함은 줄어듭니다. 기다림이 괴로움이 아니라 수행이 됩니다. 인내는 호흡과 닮아 있습니다. 억지로 길게 잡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것입니다. 짧을 때도 있고 길 때도 있지만 호흡은 끊어지지 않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은 고요히 호흡을 따르라. 그 속에서 지혜가 자란다. 호흡을 따라가다 보면 생각이 흩날립니다. 그러나 다시 호흡으로 돌아오면 마음은 고요해집니다. 이 돌아옴이 곧 인내입니다. 인내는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호흡 하나를 지켜보는 일 속에 있습니다. 호흡 하나를 놓치지 않는 것. 그것이 곧 인내입니다. 호흡을 관찰할 때 분노도 찾아듭니다. 화가 치밀어 오를 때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 불길은 서서히 가라앉습니다. 부처님은 성내는 자는 스스로를 해친다고 하셨습니다. 호흡은 그 해로움에서 벗어나게 합니다. 숨을 바라볼 때 분노는 힘을 잃습니다. 호흡은 기다림의 스승입니다. 숨이 들어오기를 기다리고 숨이 나가기를 기다립니다. 그 기다림 속에서 조급한 마음은 사라집니다. 호흡은 집착을 내려놓게 합니다. 잡을 수 없고 멈출 수 없습니다. 그저 흘러갑니다. 그 흐름을 지켜보는 것이 인내입니다. 부처님은 무상하다고 하셨습니다. 호흡도 무상합니다. 들어왔다가 머물다가 사라집니다. 이 무상을 알아차릴 때 인내는 깊어집니다. 인내는 억지로 버티는 것이 아닙니다. 인내는 무상을 아는 것입니다. 지금의 괴로움도 머물지 않는다는 믿음, 그것이 진정한 인내입니다. 호흡을 바라볼 때 그 믿음이 자랍니다. 숨이 사라져도 새 숨이 들어옵니다. 괴로움이 사라져도 새 희망이 옵니다. 인내는 삶을 깊게 합니다.
바람이 거세도 뿌리 깊은 나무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호흡을 닮은 인내는 삶을 굳건하게 합니다. 오늘도 호흡을 바라보십시오. 숨이 차오를 때 잠시 멈추어 지켜보십시오. 그 순간 조급함은 사라지고 인내는 자랍니다. 부처님은 참는 자가 강한 자라 하셨습니다. 호흡을 따르는 이는 강한 자입니다. 그 강함은 억지가 아니라 지혜입니다. 호흡을 관하며 인내를 배우십시오. 그대의 마음은 한결 고요해지고 삶은 더욱 깊어집니다. 사람들은 힘을 말합니다. 돈의 힘, 지위의 힘, 권력의 힘. 그러나 진짜 힘은 밖에 있지 않습니다. 진짜 힘은 안에 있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참는 자가 강한 자이다. 억지로 이기는 자가 아니라 자신의 마음을 이기는 자가 강하다. 화를 참는 자는 마음을 다스립니다. 욕심을 참는 자는 자유를 얻습니다. 말을 참는 자는 지혜를 키웁니다. 참음은 억눌림이 아니라 깊은 힘입니다. 바람이 거세도 큰 바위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큰 파도가 일어나도 깊은 바다는 고요합니다. 참음은 그 바위와 같습니다. 참음은 그 바다와 같습니다. 부처님은 인내는 공덕이라 하셨습니다. 참는 마음은 번뇌를 줄입니다. 참는 힘은 지혜를 자라게 합니다. 참음은 순간의 선택입니다. 화를 내느냐, 멈추느냐, 말을 쏘아붙이느냐, 침묵하느냐, 그 선택이 삶의 결과를 바꿉니다. 참음은 약함이 아닙니다. 참음은 강함입니다. 즉시 반응하지 않는 용기, 흔들리지 않는 고요. 이것이 참는 자의 힘입니다. 부처님은 성내는 자는 스스로를 해친다고 하셨습니다. 한순간의 분노가 큰 화를 부릅니다. 그러나 참는 자는 자신을 지킵니다. 그 힘이야말로 진짜 힘입니다.
불은 불길을 키우면 번집니다. 그러나 연료가 없으면 꺼집니다. 분노도 그렇습니다. 참음은 연료를 끊는 일입니다. 참음은 불길을 잦아들게 합니다. 참는 자는 자유롭습니다. 욕심에 끌리지 않고, 분노에 묶이지 않고, 시기와 질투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 마음은 고요하고 그 삶은 가볍습니다. 부처님은 중도의 길을 말씀하셨습니다. 과하게 억누르지도 말고 마구 터뜨리지도 말라. 바른 참음은 중도의 힘입니다. 참는 자의 힘은 씨앗과 같습니다. 오늘의 참음이 내일의 열매가 됩니다. 한순간 멈춘 말이 관계를 지킵니다. 한순간 참은 욕심이 마음을 자유롭게 합니다. 참음은 수행입니다. 참음은 기다림입니다. 참음은 알아차림입니다. 알아차릴 때 참을 수 있고 참을 때 지혜가 자랍니다. 부처님은 말하셨습니다. 천명을 이기는 장수보다 자신을 이기는 자가 가장 위대하다. 참는 자가 바로 그 위대한 자입니다. 오늘 하루도 시험이 옵니다. 화를 내고 싶은 순간, 말을 쏟아내고 싶은 순간, 욕심을 채우고 싶은 순간, 그때 멈추어 보십시오. 참음 속에서 힘이 드러납니다. 참음은 억눌린 분노가 아닙니다. 참음은 사라지는 번뇌입니다. 참음은 마음을 고요하게 하는 수행입니다. 참는 자에게 큰 힘이 있습니다. 그 힘은 밖으로 드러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힘은 삶을 바꾸고 세상을 밝힙니다. 오늘도 호흡을 바라보며 참음을 배우십시오. 숨이 들어오고 숨이 나가는 그 흐름 속에서 조급함은 사라지고 인내는 자랍니다. 부처님은 참음이 지혜의 길이라 하셨습니다. 참음 속에서 자비가 자라고 참음 속에서 평화가 피어납니다. 참는 자에게 큰 힘이 있습니다.
그 힘은 자유의 힘입니다. 그 힘은 지혜의 힘입니다. 그 힘은 부처님이 보여주신 길입니다. 사람은 늘 기다립니다. 버스를 기다리고, 기차를 기다리고, 사람을 기다립니다. 좋은 소식을 기다리고, 기회가 오기를 기다립니다. 기다림 속에서 마음은 흔들립니다. 조급해지고, 불안해지고, 때로는 화가 납니다. 왜 그럴까요? 기다림을 실체로 보기 때문입니다. 내 앞에 반드시 넘어야 할 벽처럼 생각합니다. 그러나 기다림은 본래 실체가 없습니다. 기다림도 공입니다. 부처님은 모든 것은 공하다고 하셨습니다. 공이란 아무것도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고정된 실체가 없다는 뜻입니다. 기다림도 고정된 실체가 아닙니다. 내 마음이 붙잡아 만들어낸 환상입니다. 버스를 기다릴 때를 떠올려 보십시오. 버스가 오지 않아 조급해집니다. 그러나 그 조급함은 버스의 늦음 때문이 아닙니다. 내가 시간에 집착하기 때문입니다. 그 집착을 놓으면 기다림은 단순한 순간이 됩니다. 부처님은 집착이 괴로움의 원인이라 하셨습니다. 기다림이 괴로운 이유는 기다림 자체가 아니라 기다림에 집착하기 때문입니다. 기다림이 공임을 알면 괴로움은 줄어듭니다. 기다림은 흐름일 뿐입니다. 시작이 있고 끝이 있습니다. 잠시 머무는 과정일 뿐입니다. 고정된 실체가 아닙니다. 기다림을 공으로 보지 못하면 시간은 늘어지고 마음은 무거워집니다. 그러나 공으로 보면 시간은 그냥 흐르고 마음은 고요해집니다. 부처님은 지금 이 순간 깨어 있으라 하셨습니다. 기다림은 미래에만 마음을 묶습니다. 지금이 아닌 나중에 머물게 합니다. 그러나 공을 알면 기다림은 지금이 됩니다. 기다림 속에서도 지금에 머물 수 있습니다. 기다림은 나를 시험합니다. 내 안의 조급함을 드러내고 내 안의 집착을 드러냅니다. 그것을 보는 순간 수행이 됩니다.
기다림조차 수행의 길이 됩니다. 기다림 속에서 호흡을 바라보십시오. 들이쉬고 내쉬는 숨은 늘 지금입니다. 숨을 따라가면 기다림은 공임을 깨닫게 됩니다. 기다림은 실체가 아니라 흐름일 뿐임을 알게 됩니다. 부처님은 무상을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변합니다. 기다림도 변합니다. 시작되고 지나가고 끝납니다. 무상한 것에 집착하지 마십시오. 기다림을 공으로 보면 기다림은 더 이상 괴롭지 않습니다. 그저 한 과정일 뿐입니다. 그 과정 속에서 나는 머무르고 마음은 고요해집니다. 꽃이 피기를 기다리는 동안 나무는 이미 자라고 있습니다. 아침을 기다리는 동안 별은 이미 빛나고 있습니다. 기다림 속에서도 삶은 흘러갑니다. 기다림은 멈춤이 아니라 흐름의 일부입니다. 부처님은 흐름 속에서 지혜를 보라고 하셨습니다. 기다림조차 흐름입니다. 멈춘 듯 보이지만 그 안에도 변화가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기다립니다. 그 기다림 속에서 괴로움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다림이 공임을 알아차리면 괴로움은 줄어듭니다. 기다림은 실체가 없습니다. 그저 순간순간의 이어짐일 뿐입니다. 그것을 알면 기다림은 수행의 시간이 됩니다. 부처님은 알아차림이 지혜라고 하셨습니다. 기다림 속에서 공을 알아차리십시오. 그 순간 마음은 자유로워집니다. 기다림도 공임을 알면 더 이상 조급하지 않습니다. 더 이상 불안하지 않습니다. 그저 지금 여기에 머물 뿐입니다. 오늘도 기다림은 옵니다. 그때 마음을 살펴보십시오. 집착으로 괴로워할 것인가? 공으로 보아 자유로워할 것인가? 선택은 내 안에 있습니다. 기다림도 공임을 알아차릴 때 그대는 이미 수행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우리는 늘 달립니다. 더 빠르게, 더 멀리, 더 많이 가지려 합니다. 그러나 달리기만 하면 지칩니다. 방향을 잃고 마음을 잃습니다. 부처님은 멈추어야 바른 길이 보인다고 하셨습니다.
멈춤은 단순한 쉼이 아닙니다. 멈춤은 성찰이고 멈춤은 성숙입니다. 나무도 멈춤이 있습니다. 겨울에 잎을 떨구고 잠시 고요 속에 머뭅니다. 그 멈춤이 있기에 봄에 더 푸르게 자랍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멈추어야 성숙합니다. 멈추어야 배웁니다. 멈추어야 깊어집니다. 호흡을 바라보십시오. 들이쉬는 순간과 내쉬는 순간 사이 잠시의 멈춤이 있습니다. 그 멈춤 속에 고요가 있고 그 고요 속에 성숙이 자랍니다. 부처님은 호흡을 관찰하라 하셨습니다. 호흡 속 멈춤은 마음을 다시 세우는 힘입니다. 그 힘이 성숙을 만듭니다. 멈추지 못하면 생각은 흐트러지고 마음은 흔들립니다. 멈출 때 비로소 마음은 제자리를 찾습니다. 물결이 일렁이면 호수는 하늘을 비추지 못합니다. 멈추어 고요해질 때 맑은 하늘이 드러납니다. 마음도 같습니다. 멈춤이 있어야 지혜가 드러납니다. 부처님은 마음을 고요히 하라고 하셨습니다. 고요한 마음에서 성숙이 자랍니다. 성숙은 단숨에 오지 않습니다. 시간이 필요합니다. 멈춤이 필요합니다. 삶의 고요한 순간들이 성숙을 길러냅니다. 분노가 일어날 때 멈추어 보십시오. 바로 내뱉지 않고 잠시 멈출 때 관계는 지켜지고 마음은 성숙합니다. 욕심이 일어날 때 멈추어 보십시오. 곧장 따르지 않고 잠시 멈출 때 가래는 줄어들고 자유는 커집니다. 슬픔이 몰려올 때 멈추어 보십시오. 그저 지켜보며 멈출 때 슬픔은 흘러가고 마음은 단단해집니다. 부처님은 무상이라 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변합니다. 멈추어 지켜보면 변화를 알게 되고 그 아름이 성숙이 됩니다. 멈춤은 도망이 아닙니다. 멈춤은 회피가 아닙니다. 멈춤은 지혜의 준비입니다. 멈춤은 성숙의 토양입니다. 사과가 익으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꽃이 피려면 겨울에 멈춤이 필요합니다. 사람이 성숙하려면 멈춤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부처님은 서두르지 말라 하셨습니다. 멈춤 속에서 길이 보입니다. 멈춤 속에서 삶이 깊어집니다. 오늘 하루 잠시 멈추어 보십시오. 멈춤 속에서 나를 보고, 멈춤 속에서 마음을 보고, 멈춤 속에서 성숙을 키우십시오. 멈춤은 작지만 그 안에서 큰 변화가 자랍니다. 멈춤은 잠시지만 그 안에서 성숙이 쌓입니다. 부처님은 알아차림이 지혜라 하셨습니다. 멈춤은 알아차림의 시작입니다. 알아차림 속에서 성숙이 피어납니다. 멈춤 속에서 성숙이 자랍니다. 그 성숙은 삶을 단단하게 하고 마음을 자유롭게 합니다. 오늘도 멈추어 보십시오. 그 멈춤이 곧 수행이고 그 멈춤이 곧 성숙입니다.